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황지영입니다. 요 며칠 계속됐던 바람도 잦아들고 오늘은 낮 기온도 껑충 뛰면서 한낮엔 다소 덥겠습니다. 어제보다 오 도가량 올라 서울 이십사 도, 광주, 대구 이십육 도까지 크게 오르겠는데요. 다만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에는 신경 써서 옷차림 하셔야겠습니다. 한편 대기는 여전히 건조합니다. 현재 강원 영동과 경북, 경남 해안으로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산불 나지 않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미세먼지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북내지 북서기류가 유입되면서 대기오염 물질의 유입과 정체가 적겠는데요. 때문에 전국이 보통 단계 예상됩니다. 현재 전국 대부분 맑은 모습이지만 서해안과 일부 내륙 지방을 중심으로 안개가 낀 곳들이 많습니다. 특히 대관령과 서산, 군산 등은 시정이 일 킬로미터가 되지 않으니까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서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고 남쪽으로부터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전국이 맑겠습니다. 서울, 수원, 춘천, 대전 이십사 도까지 크게 올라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남부지방은 광주, 대구 이십육 도, 전주 이십오 도로 이십 도 이상의 기온을 보이면서 한낮엔 다소 덥겠습니다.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이고 낮 기온 속초, 울진 이십 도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오늘 진도 해역도 맑은 하늘에 바람도 물결도 잔잔하겠고 유속도 느리겠습니다. 일요일과 월요일 사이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고요. 이후 다음 주 초반부터는 삼십 도까지 오르면서 덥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날씨 탓하며 여행을 망친 그대. 케이웨더를 보라. 펜션 예약은 펜시안. 나의 패션 스타일 제안까지. 나의 여행 파트너 케이웨더.